한 제국의 운명을 송두리째 뒤바꿨던 위대한 이름이 있습니다. 그는 왕도 아니었고 전설 속 영웅처럼 화려한 서사를 가진 인물도 아니었죠. 그런데도 그의 이름은 우리에게 너무나 낯설게 느껴집니다. 과연 이 인물은 누구일까요? 어째서 이토록 중요한 업적을 세웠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이야기는 역사 속에서 빛을 발하지 못했을까요? 고대 중국의 기록과 고구려의 사서에 남아있는 그의 흔적들은 놀랍도록 상반된 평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국의 기록은 고구려를 향한 한 제국의 오만함이 꺾인 결정적인 순간을 이야기하지만 정작 고구려의 기록에서는 그를 평범한 재상으로 묘사하기도 하죠. 이처럼 역사의 뒤안길에 가려져 있었지만 사실상 한 국가의 존망을 결정하고 후대 전쟁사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 한 인물의 존재를 파헤치는 일은 분명 흥미로울 겁니다. 일반적인 영웅 서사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신선하고도 충격적인 진실을 마주하게 되실 테니까요. 오늘 우리는 기록 속에서 제대로 조명받지 못했던 한 영웅, 바로 명림답부라는 인물을 만나보려 합니다. 그의 이름은 고구려 역사에서 중요한 한 페이지를 장식하지만 광개토대왕이나 을지문덕처럼 널리 알려지지는 않았습니다. 그가 왕위에 오르지도 거대한 동상을 남기지도 않았기 때문일까요? 하지만 명림답부는 분명 고구려의 운명을 극적으로 바꾼 인물입니다. 그는 한 제국이라는 거대한 파도를 막아내고 고구려가 대륙의 강자로 성장할 수 있는 결정적인 발판을 마련했죠. 고구려의 고분 벽화 속 웅장한 병사들의 모습과 대비되는 어쩌면 이름 없이 쓰러져갔을 수많은 인물들 사이에서 명림답부는 그림자처럼 존재하며 역사의 물줄기를 돌려놓았습니다. 마치 고대 중국의 사서 후한서의 한 구절과 삼국사기의 담담한 기록이 서로 다른 시선으로 한 인물을 바라보듯이 말이죠. 이 모순적인 시선이야말로 우리가 명림답부의 이야기에 더욱 귀 기울여야 하는 이유가 아닐까요? 지금으로부터 약 1800여 년 전 서기 172년의 고구려는 그야말로 풍전등화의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거대한 한나라 제국이 수만 명의 대군을 이끌고 고구려를 침공해온 것이죠. 압록강을 넘어 고구려의 깊숙한 곳까지 밀고 들어오는 한나라 군대의 위용은 그야말로 압도적이었습니다. 당시 고구려의 수도였던 환도성은 험준한 산악 지형에 세워진 요새였지만 한나라의 대규모 병력과 막강한 보급력 앞에서는 속수무책일 수밖에 없었죠. 병력의 규모도 무기의 성능도 심지어 식량 보급마저도 고구려군은 한나라군에 비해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한겨울에 눈보라가 휘몰아치는 산성 안에는 굶주림과 추위에 지쳐가는 백성들의 절망적인 얼굴만이 가득했습니다. 과연 위기를 어떻게 헤쳐나가야 할까요? 정면으로 맞서 싸운다면 승산은 거의 없어 보였습니다. 자칫하면 고구려라는 나라 자체가 한 제국의 한 귀퉁이로 사라져 버릴지도 모를 절박한 순간이었죠. 이때 국가의 모든 실권을 쥐고 있던 인물이 바로 명림답부였습니다. 그는 고구려를 덮친 거대한 그림자 앞에서 깊은 고뇌에 잠겼습니다. 병사들은 지쳐 있었고 백성들은 굶주렸으며 희망은 점점 사그라드는 듯했습니다. 모두가 절망에 빠져 있을 때 명림답부는 비장한 결단을 내립니다. 그의 입에서 나온 말은 당시 고구려인들에게는 충격적이면서도 한편으로는 유일한 희망처럼 들렸을 겁니다. 우리는 싸워서 이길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저들을 죽게 만들 수는 있습니다. 이 말은 단순히 적을 물리치겠다는 선언을 넘어 고구려의 생존 방식 자체를 뒤바꿀 전략적 사고의 시작을 알리는 것이었습니다. 압도적인 힘의 차이를 인정하되 그 약점을 역이용해 적의 숨통을 끊겠다는 기발하면서도 냉혹한 지혜가 담겨 있었죠. 명림답부의 이 한마디는 멸망의 문턱에 선 고구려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는 주문과도 같았습니다. 과연 그는 어떤 방식으로 거대한 한 제국을 무릎 꿇게 만들었을까요? 그의 기발한 전략은 이제 막 시작되려 하고 있었습니다. 드디어 명림답부의 계획이 실행됩니다. 고구려군은 한나라 군대가 압록강을 건너 진격해오자 정면 대결을 피하고 계속해서 후퇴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한나라 병사들은 고구려군이 약해서 도망친다고 생각했을까요? 병력이 압도적으로 많았던 한나라 장수들은 고구려군을 얕잡아보며 더욱 기세등등하게 추격했습니다. 이들은 승리에 대한 확신에 차 있었고 빠르게 전쟁을 끝내려는 조급함마저 엿보였습니다. 길고 긴 행군에 지쳐갔지만 눈앞에 고구려군을 놓치지 않으려 발걸음을 재촉했죠. 그렇게 고구려군을 쫓아 쉬지 않고 달려온 한나라 대군은 마침내 한반도 서북쪽에 흐르는 살수에 다다릅니다. 거대한 강물은 마치 고구려의 마지막 저항선처럼 흐르고 있었지만 한나라 병사들에게는 그저 지나쳐야 할 장애물일 뿐이었죠. 수십만 대군이 강을 건너기 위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강물 깊이를 재고 도하 준비를 서둘렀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명림답부가 치밀하게 설계한 함정 속으로 스스로 걸어 들어가는 발걸음이었습니다.
강 건너편에는 아무도 모르게 숨겨진 고구려 병사들이 긴장하며 기다리고 있었죠. 바로 그때였습니다. 강 상류에 몰래 만들어 두었던 둑이 일제히 무너지기 시작한 것이죠. 마치 거대한 물의 장벽이 터져나온 것처럼 엄청난 양의 물이 굉음을 내며 살수를 따라 걷잡을 수 없이 쏟아져 내렸습니다. 강을 건너던 한나라 병사들은 순식간에 불어난 급류에 휩쓸려 허우적거렸습니다. 미처 강을 건너지 못한 병사들은 진흙탕으로 변한 강변에 발이 묶여 옴짝달싹할 수 없게 되었죠. 아비규환의 현장이 펼쳐졌습니다. 갑작스러운 상황에 혼비백산한 한나라 병사들은 비명을 지르며 도망치려 했지만 거센 물살과 진흙은 그들의 발목을 잡았습니다. 바로 이 순간 명림답부의 고구려군은 매복해 있던 숲에서 맹렬하게 쏟아져 나왔습니다. 물에 빠져 허우적거리고 진흙에 갇혀 무방비 상태가 된 한나라 병사들에게 고구려군은 마치 지옥에서 온 사신처럼 달려들었죠. 제대로 싸울 엄두도 내지 못한 한나라 병사들은 그저 혼란 속에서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압도적인 병력 차이에도 불구하고 명림답부의 기발한 전략은 거대한 한나라 대군을 무력화시키고 전세를 완전히 뒤집어버렸습니다. 마치 거인의 발목을 붙잡아 넘어뜨린 것과 같은 통쾌한 순간이었죠. 살수는 순식간에 한나라 병사들의 피와 시신으로 가득 찬 죽음의 강으로 변했습니다. 한때 위용을 자랑하던 수십만 대군은 이제 처참한 패잔병이 되어 도망치기에 급급했습니다. 고구려군이 추격을 멈추었을 때 살아남은 한나라 병사는 불과 수천 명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이 거대한 패배는 한나라에 큰 충격을 주었을 뿐만 아니라 동아시아의 정세까지 뒤흔들었죠. 중국의 역사서에는 고구려는 정복할 수 없는 나라다 라는 문구가 기록될 정도로 당시 한나라가 받은 충격은 엄청났음을 짐작하게 합니다. 이 승리는 단순히 고구려가 한나라를 이겼다는 것을 넘어섭니다. 2세기 초 멸망의 위기에 처했던 고구려를 구원한 결정적인 전투였으니까요. 만약 명림답부의 지혜가 없었다면 고구려는 어쩌면 그 시기에 역사 속으로 사라졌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는 이 대승을 이끌고도 개인적인 영광을 추구하지 않았습니다. 왕이 되려 하지도 않았고 자신의 동상을 세우지도 않았죠. 그저 고구려의 안녕을 위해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다했을 뿐입니다. 어쩌면 그래서 그의 이름이 우리에게 낯설게 느껴지는 걸까요? 명림답부는 광개토대왕이나 을지문덕처럼 후대에 길이 기억되는 영웅들보다 훨씬 앞서 고구려가 대제국을 상대하는 방법을 가르쳐준 선구자였습니다. 정면 대결 대신 유인, 지형, 기만을 활용한 그의 전략은 이후 600년 동안 고구려 전쟁사의 기본이 됩니다.
살수대첩에서 을지문덕 장군이 수공으로 수나라 대군을 물리치고 안시성 전투에서 작은 성이 당나라의 대군을 막아낸 것도 모두 명림답부가 제시했던 고구려식 전쟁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기 때문이죠. 그는 보이지 않는 장군이었지만 그가 만든 전쟁의 방식이 고구려를 지탱하는 위대한 힘이 되었던 것입니다. 어떻게 한 인물의 전략이 그토록 긴 세월 동안 한 나라의 운명을 좌우할 수 있었을까요? 명림답부가 제시한 고구려식 전쟁의 핵심은 바로 지혜로운 약자의 전략에 있었습니다. 거대한 적과 정면으로 부딪혀 힘겨루기를 하기보다 적을 교묘하게 꾀어내고 지형의 이점을 최대한 활용하며 상대방의 오만을 역이용하는 방식이었죠. 이는 단순히 싸움에서 이기는 것을 넘어 적에게 치명적인 정신적 타격을 입혀 다시는 고구려를 넘볼 엄두조차 내지 못하게 만드는 고도의 심리전이기도 했습니다. 그의 전략은 고구려의 모든 전쟁에 스며들어 하나의 유전자처럼 전승되었습니다. 살수대첩에서 을지문덕 장군이 수나라 100만 대군을 수공으로 물리친 것이나 안시성 전투에서 작은 성이 당 태종의 대군을 막아낸 것도 모두 명림답부가 물려준 지혜의 흐름 속에 있었던 것이죠. 이 영웅적인 승리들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적의 강점을 약점으로 바꾸고 아군의 약점을 강점으로 전환하는 명림답부식 사고방식이 고구려 군사전략의 가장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고구려는 이 독특한 전략 DNA를 바탕으로 주변의 강대국들로부터 자신을 보호했을 뿐만 아니라 영토를 넓히고 문화를 꽃피우며 동아시아의 패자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압도적인 병력이나 물량으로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번뜩이는 지략과 끈질긴 인내, 그리고 치밀한 준비로 거대한 제국들을 꺾었던 것입니다. 이는 고구려가 단순히 용맹한 나라를 넘어 전략적 사고가 가장 발달했던 나라 중 하나였음을 여실히 보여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겠죠. 이처럼 명림답부의 이야기는 비단 고대 전쟁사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마주하는 수많은 난관 앞에서 정면 돌파만이 유일한 해답이 아님을 일깨워줍니다. 때로는 물러서는 용기가 필요하고 때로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지형과 상황을 읽어내는 통찰력이 중요하며 때로는 상대의 허를 찌르는 기발한 발상이 결정적인 승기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을 말이죠. 그의 사례는 압도적인 물리력을 무력화시키고 한 나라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진정한 지혜와 전략의 힘을 보여주는 셈입니다. 광개토대왕이나 을지문덕처럼 후대에 길이 기억되는 영웅들이 등장하기 훨씬 전 이미 고구려의 위대한 전략적 유전자를 심어준 선구자가 바로 명림답부였습니다. 그는 보이지 않는 장군이었지만 그가 만든 전쟁의 방식이 무려 600년 동안 고구려를 지탱하는 위대한 힘이 되었고 마침내 고구려의 황금기를 여는 단단한 초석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의 전략적 유산이 어떻게 고구려의 영광스러운 시대를 만들어냈는지 다음 시간에는 그 깊은 이야기 속으로 더욱 들어가 보겠습니다. 명림답부의 지혜는 단순히 한 번의 위기를 넘기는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가 제시한 전략적 해법은 훗날 고구려가 대륙의 강자로 우뚝 설 수 있었던 근본적인 전쟁 방식으로 자리 잡게 되죠. 정면으로 부딪히기보다는 상대의 오만함을 역이용하고 자연 지형을 마치 살아있는 아군처럼 활용하며 때로는 기만과 퇴각으로 적을 깊숙이 유인하는 방식, 이것이 바로 고구려식 전쟁의 시작이었던 겁니다. 무려 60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고구려를 지탱하며 수많은 위기에서 나라를 구해낸 고유한 전략 DNA가 바로 여기에서 싹튼 것이죠. 마치 거대한 나무의 뿌리처럼 명림답부의 지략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고구려의 전쟁사를 튼튼하게 지탱했습니다. 우리가 익히 아는 고구려의 위대한 승리들을 떠올려 볼까요? 을지문덕 장군의 살수대첩, 그리고 양만춘 장군의 안시성 전투를 말입니다. 이 전투들 속에는 명림답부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을지문덕 장군은 살수를 이용한 수공으로 수나라 대군을 격파했죠. 이는 명림답부가 한나라 군을 깊이 끌어들여 살수에서 수공을 펼쳤던 방식과 놀랍도록 닮아있지 않습니까? 또한 안시성 전투에서 양만춘 장군은 수십만 당나라 대군에 맞서 성을 굳게 지키며 적의 보급선을 끊고 지치게 만든 후 결정적인 순간에 반격했습니다. 이 역시 무모한 정면 대결을 피하고 지형과 시간을 활용하여 적을 소모시키는 명림답부식 전략의 정수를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겠죠. 이처럼 고구려의 영광스러운 승리들 뒤에는 언제나 명림답부가 심어놓은 지혜의 씨앗이 자리하고 있었던 겁니다. 한나라의 운명을 좌우할 만한 거대한 업적을 세웠음에도 불구하고 명림답부는 왕이 되지도 않았고 그의 동상이 세워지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그저 고구려의 한 재상으로서 자신의 지혜와 통찰력을 오롯이 국가의 존속을 위해 바쳤을 뿐입니다. 만약 2세기 그 절체절명의 순간에 명림답부가 없었다면 고구려는 한나라의 침략으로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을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광개토대왕도 을지문덕도 연개소문도 존재할 수 없었을 테고 동아시아의 역사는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을 겁니다. 그는 마치 보이지 않는 거대한 댐처럼 고구려라는 강물이 범람하지 않고 굳건히 흐르도록 막아준 진정한 영웅이었던 거죠. 명림답부의 이야기는 비단 고대 전쟁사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마주하는 수많은 난관 앞에서 정면 돌파만이 유일한 해답이 아님을 일깨워줍니다.
때로는 물러서는 용기가 필요하고 때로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지형과 상황을 읽어내는 통찰력이 중요하며 때로는 상대의 허를 찌르는 기발한 발상이 결정적인 승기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을 말이죠. 그의 사례는 압도적인 물리력을 무력화시키고 한 나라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진정한 지혜와 전략의 힘을 보여주는 셈입니다. 현대사회의 복잡한 문제들 속에서도 명림답부의 지략처럼 핵심을 꿰뚫는 현명한 판단과 창의적인 접근 방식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에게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광개토대왕이나 을지문덕처럼 후대에 길이 기억되는 영웅들이 등장하기 훨씬 전 이미 고구려의 위대한 전략적 유전자를 심어준 선구자가 바로 명림답부였습니다. 그는 보이지 않는 장군이었지만 그가 만든 전쟁의 방식이 무려 600년 동안 고구려를 지탱하는 위대한 힘이 되었고 마침내 고구려의 황금기를 여는 단단한 초석이 되었던 것입니다. 역사 속에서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수많은 보이지 않는 장군들을 돌아보게 하는 명림답부의 이야기는 진정한 지혜와 용기가 어떤 형태로든 세상을 바꿀 수 있음을 조용히 일러주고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깊은 영감을 주었기를 바라며 오늘의 여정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